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꽁꽁 숨겨두었던 최애 맛집 중에 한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 편식이 심해서 나물 비빔밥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이곳에서만큼은 달랐어요. 제 입맛을 사로잡은 비빔밥. 특히 일반 비빔밥보다 돌솥 비빔밥은 따끈따끈함이 오래가고 돌솥의 누룽지가 살짝 눌러붙어 고소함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. 최초로 돌솥 비빔밥을 개발한 곳이 어딘지 아세요? 제가 알기론 서울시 중구 명동에 위치한 전주중앙회관이었다고 합니다. 저처럼 차가운 비빔밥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잘 먹을 수 있게 한 곳이기도 하지요. 이곳 울산에서도 돌솥 비빔밥 최고 맛집인 이곳은 울산 남구 롯데백화점 8층 식당가에 있고요. 상호는 채전밭입니다. 이곳은 흔한 싸구려 계란이 들어가지 않고 볶은 소고기가 들어가 맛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듯 깔끔하고 감칠맛이 있어 더 맛있습니다.
밥이 살살 늘었습니다.
비빔밥 좋아하지 않는 분도 한번 드셔보세요. 단골이 되어버립니다. 이곳의 장점, 첫째, 청결, 깔끔해서 왠지 대접받는 기분입니다. 둘째, 신선한 밑반찬. 셋째, 따끈따끈한 제가 좋아하는 뚝배기형 비빔밥. 15년 전부터 한결같은 맛 유지해주니 고맙지요. Good, good! 여러분들 오늘 저녁 돌솥 비빔밥 한 그릇 어떠세요?